크다.
뭐야, 우럭이야?
<laughs> 개우럭이네, 개우럭.
오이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소야도 도시어부입니다. 오늘은 8월 14일 토요일이고요. 아침배 타고 일찍 내려왔습니다. 지금 시간은 9시 반 정도 됐고요. 오늘 한 물이 한 110 정도 되는데 열쇠물인데 물이 조금 세요. 그래서 지금 준비해서 한 두세 시간 낚시하고 들어올 생각입니다. 물이 좀 지금 바다색을 보니까 좀 탁해요. 그래서 오늘 잡힐지 안 잡힐지는 나가서 캐스팅을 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로 나가서 낚시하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 잡았어? 잡았어? 거기 바람 불어서 못 가. 나와?
넣자마자 물어버리네. 예?
잡혔어요?
넣자마자 물어?
그 배들이 오늘 몇 개야? 한 6대 하네.
예? 넣자마자 물어버리네, 뭐 이거.
어휴, 놀래미.
예?
35 되겠는데?
어허, 가만히 있어, 이 새끼야. 다 옮겨. 아, 이거. 걸렸어?
울어.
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야, 임마.
자, 목장갑 하나 꺼낼 걸 잘못했네.
이 새끼, 가만히 있어.
나도 하나 걸었네. 뭐냐? 뭐야 이거? 에이씨, 낚싯바늘을 올려네. 걸은 게 아니고. 에휴, 추가 올랐다, 추.
아, 이거 뭐야. 아유, 씨, 못 들었어. 뭐로 뭐냐.
나도 왔네.
어유, 울어. 어유.
<laughs> 사이즈 좋네.
아야, 가만히 있어. 이 새끼야.
장갑, 저희 목장갑 저 안에 있는데. 에?
끊어야 될 것 같아.
뭐야, 씨.
가만히 있어.
계속 허탕만 치네, 이거.
아야.
좀 작게 먹고 와야지, 또 새라.
들어가. 아파, 씨.
잘 잡으시네.
이거 좀 큰 것 같은데? 문제가? 아닌가? 장갑 안 꺼냈지?
네. 다소 크다. 크다, 커. 어휴, 다 고만고만하네.
뭐니, 고만고만해.
<laughs> 그래, 다 25는 되네. 쓰레기 아니야, 쓰레기? 입질은 했어요?
이거 큰데?
뭐야? 엄마,
어우, 짜워. <laughs>
왜 이렇게 크냐, 그렇게? 엄청 크네?
와, 엄청 크다.
응? 별거 다 잡네.
어휴.
참.
얘 새 나갈 것 같은데, 이거? 어휴, 가까워. 아유, 간만에 하나 걸렸네. 아유.
여기 뭐, 거기는 그거 아니야.
어휴, 바람이 막 부네. 야, 어떻게 여기 이렇게 안 물지? 여기는 그냥 한 5마리 잡을 줄 알고 왔더만. 물이 아까보다 그래도 맑아졌는데. 낚아야 돼요. 화면 돌아가야 이제. <laughs> 담아야 돼요.
우리가 나, 그지?
아, 나갈 것도 같은데.
난 아까 뭐 두꺼우길래 난 장어인지도 몰랐어. 뭐 큰 게 걸렸나 보다 그래요. 뭐 장어가 뭐
가끔씩 올라와요, 가끔씩.
이 개우럭도 보면 탁 치고 와서 막 잡았다니면 계속 쫓아 올라오더라고. 이게 또 빨리 올라오더라고. 그러다 어느 정도 시점에서 오면 이제 하루는 저 배가 더 저쪽까지 갔다 왔어.
낚시하고 밤에 들어온 거 아니에요?
밤에 들어왔지.
거기서
밤에 갔다 밤에 들어왔어.
거기가 나온 거예요? 여기 반도꼬리 난 거예요?
거기서 한 12마리 잡고 여기서 한 8마리 잡고.
어우, 커.
오, 놀래미.
<laughs>
오, 크다. 양갈이네.
야, 크다.
응.
35 되겠다, 35. 아우, 아우, 씨. 끊어졌어요, 또.
올라올 땐 무겁더니 또 가벼운데?
어우,
가벼운데 또? 올라올 때 무겁더니 처음에?
어우, 우럭. 제일 크네, 그래도. <laughs> 이거 뭐라. 그래도 여기가 무네.
떨어졌네? 이 자식이.
보여주세요, 한번.
됐어?
네.
아, 우럭 제일 큰 거 잡았다. 아,
크다, 커. 어우. 어우, 크다.
뭐야?
<laughs> 개우럭이네, 개우럭.
우럭이야? 오이, 크네.
어우, 씨.
야,
좀 커.
35 정도 되겠다. 에휴. 얘네들은 바다도 왔다 갔다 하고 산에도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물 있는 곳에 개울에 많이 서식을 해요. 이 주변에 해변에서 한 100m, 150m 개울에 이런 게들이 엄청 많아요.
예, 오늘 잡은 조과이고요. 회 떠서 소주 한잔 했습니다. 내일도 출조하니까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